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 10절부터 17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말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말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 아파했고 하나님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과 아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보고 계셨고 듣고 계셨고 그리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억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 이삭과 맺었던 언약, 야곱과 맺었던 언약, 하나님께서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모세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자신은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 4장 1절에 보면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않았다 하리라.
모세는 그의 40년 전 뼈아픈 상처를 다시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40년 전에 모세의 신분은 애굽의 왕자로서 보장된 성공의 삶을 버리고 어렵고 괴롭고 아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운명을 같이 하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픔에 모세가 동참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것을 믿음으로 행했다. 모세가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을 동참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돌아온 것은 배신입니다. 누가 당신을 지도자로 세웠습니까? 누가 당신을 재판관으로 세웠습니까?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모세의 신분은 애굽의 왕자입니다. 애굽 왕자로서 누가 잘했는가, 누가 잘못했는가 판단하는 것, 재판하는 것 지극히 당연하고 또 왕자로서 해야 될 일입니다. 왕자로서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지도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우리의 재판관이 아닙니다. 그런데 40년이 지난 이 시점에 모세가 다시 간다? 모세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애굽의 왕자의 신분으로서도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제 40년이 지난 이제 머리가 하얀 노인이 되었고 더군다나 미디안 땅에서 양을 치던 목자, 이제 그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바라보는 모세가 그들에게 와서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서 당신들의 지도자로 당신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나를 보내줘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어느 누구도 모세의 리더십을 인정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모두 다 부인할 수 없는 기적과 표적을 주셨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고 그의 손이 나병이 되고 그리고 나일강이 피가 되는 것, 이 모든 표적들을 통해서 모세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셨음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일으키셨음을 모두 다 믿을 것이다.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하늘문에 참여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에 거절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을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 그것을 보니 하나님이 당신을 만나 주셨습니다. 아, 그것을 보니 하나님이 당신과 동행하고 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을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의 두 번째 변명은 이거였습니다. 자기는 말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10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모세의 말은 두 가지 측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세는 아마 히브리어를 모국어처럼 잘하지 못했을 겁니다. 애굽에서 태어나서 애굽에서 자랐기에 애굽 말은 유창하게 잘했을지 몰라도 그에게 히브리어는 어떤 면에서는 second language, 그러니까 설득력 있게 모국어처럼 잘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의 2세들이 한국말을 더듬더듬 하는 것처럼 아마 그랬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살면서 그는 애굽 말도 잊어버리고 히브리 말도 많이 잊었을 겁니다. 애굽 왕 바로를 만날 때에는 유창한 애굽 말을 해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할 때는 히브리 말을 해야 되는데 모세 자신은 애굽 말도 히브리어도 모두 다 잊었기 때문에 그가 했던 말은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어 주십시오. 모세의 이 두 가지 말은 사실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결코 이 말이 겸손이 아닌 불순종입니다. 분명히 모세는 광야 생활하면서 많은 언어들을 잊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말을 잘하고 연설을 잘하고 능력이 있던 사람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는 말과 일에 능했던 사람이다. 어느 누구보다도 연설을 감동 있게 잘하고 어느 누구보다도 행정력이 좋았고 어느 누구보다도 일을 성과 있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믿어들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순종해서 가면 됩니다. 믿음으로 순종해서 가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능력이 없다고, 나는 못한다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우리는 뒤로 물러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순종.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주신 아버지의 사명에 그 사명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상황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능력에 맞는 순종이 아니라 사명이 아니라 사명에 맞는 능력을 구하는 사람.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발자국을 내디디면 순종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리해 놓으시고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열려지면 가겠습니다가 아니라 믿음으로 가면 열려지는 겁니다. 믿음으로 발자국을 내디디면 홍해가 갈라지는 것이고 믿음으로 발자국을 내디디면 요단강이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내디딜 때에 그때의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그 은혜를 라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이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같이 믿음으로 찬양하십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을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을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불순종을 가장한 겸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을 가장한 불순종이 아니라, 하나님, 주의 말씀이어든 어떠한 말씀이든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세가 했던 변명이 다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변명을 뛰어넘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네. 하나님, 오늘이 한날 그 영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주옵소서. 순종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시간 말씀을 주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해서 능치 못함이 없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님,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주님, 주님 아무도 없네. 할렐루야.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다시 한번 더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깊은 곳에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여러분, 도전합니다. 주님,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주님께 나아가고자 했지만, 주님께 헌신했지만 깊은 곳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삶이 나의 앞에 보여졌지만 삶의 문제, 관계의 문제, 직장과 진로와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주 앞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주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삶에 발목을 붙잡고 있는 끈들을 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여러분 중에 그렇게 고백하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앞자리로 나와서 찬양하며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초청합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 앞자리를 깊은 곳이라 여기고 하나님, 제가 이곳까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오셔서 기도하십시다. 주님 앞에 노래하며 나아가십시다. 아버지께 예배하십시다. 앞자리로 나와서 기도하십시다. 주님 앞에 노래하십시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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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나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버지 찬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